저희 보면서 또 다른 사람 좋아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곤듀킹입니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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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죠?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너무너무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제가 정말 현생이 너무 바빴어요. 이번 주는 이제 정인이 생일까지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이주일 정도 남았네요. 이주일 정도 남았네. 조금 빠르게 이제 동매들이랑 정인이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짜잔! 포카가 와서 같이 뜯어보려고 해요. 아, 여러분 그 전에 제 책상 어때요? 인테리어를 좀 바꿔봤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약간 지금 보라색에 좀 빠져있어가지고. 이건 승민이 생일컵인데 연필꽂이로 쓰고 있습니다. 아, 좀 힙한가요? 어때요? <laughs> 정인이가 왕관에 윙크를 했어. 왕관에 윙크이면 여러분 안 살 수 있어요? 안 살 수 없죠. 이게 정인이가 스물한 살일 때 분철받은 포카가 이제 정인이가 스물두 살 되고 왔다는 점, 그게 조금 슬프다는 점, 이걸 받았더니 또 내시픽 포카가 예쁘다는 거. 정말 여러분 포카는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 약간 도박이야, 도박이. 두둔. 아 진짜 미쳤나봐. 완깐 포카. 정인이가 완깐 포카가 없어요 여러분. 근데 이건 완깐이라는 거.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미쳤는데? 너무 예쁜데? 진짜 미쳤어. 뒤에도 이렇게 정인이 사인과 글씨가 있어요. 이러니까 안, 안 살 수가 있냐고. 미쳤잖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예뻐가지고. 포카 관, 관람하세요. 관람하시는 동안 제가 왜 생카를 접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트위터로는 공지를 드렸었어요. 아기 빵게트 계정에서 공지를 드렸었는데 어, 이제 확실히 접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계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야지 여러분이 납득을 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사과의 말씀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사실 그전까지 별로 코로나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었어요. 제가 검사를 <laughs> 받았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확진자랑 동선이 겹쳐가지고 피씨알 검사를 받았고, 물론 전 음성이 나왔지만 양성이 나온 분들도 계시겠... 만약에 우리 정인이 생카에서 확진자가 나왔다. 스트레이키즈 양정인군 생카 가신 분 어서 검사 맡으세요라는 그 글을 제가 탐나에 올려야 하고 그 탐나에서 알티가 되고 이래서 케이팝은 안 된다, 풀어주면 안 된다, 아이돌 규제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올까 봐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것도 우리 애들 어, 어쨌든 팬미팅 일주일 전이잖아요. 정인이 생일이. 많은 분들이 실망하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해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모두 건강한 정인데이 보내세요. 아, 일 끝나고 케이크 찾았어요. 굉장히 기대되죠? 진짜 이 차, 아니 전주에 이 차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예뻐서?
오, 어, 왕관이야, 왕관. 정인이 왕관. 예. 일단 한번 흔들자, 동영상이니까. 예. 우리 아가이.
그냥 관심 없는 거 티네.
정인이가 날 알아줬으면 좋겠다, 언젠가. 얼마 전에 살인마 납치하는 방송에 나왔었어. 자기가 나 혼자 해외여행 가려고 하는데 비행기 티켓조차 끊을 줄을 모르더래. 그래서 그때서야 자기를 위해 수고하는 직원들을 저게 당연한 게 아니구나 이런 걸 느꼈다는 말을 하는 거야. 근데 용복이는 그걸 느끼가 애처로워. 해볼까요? 여러분, 제가 이 케이크를 일주일 전에 예약했어요. 오늘 생일 파티 하려고. 근데 내가 오면서 케이크 흔들었어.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어. 너무 흔들어 제껴가지고. 짜잔.
아, 완전 귀여운데?
완전 정인이지? 완전 정인이. 아, 완전 맛있겠다. 너무 귀여워. 맞아, 이거 찍어줘.
별로 안 망가졌어.
그러게 안 망가졌네? 아, 너무 맛있겠다.
응.
아, 나 이따 보내주라. 진짜 너무 귀엽다. 어, 너무 귀여워. 여러분 잠깐만 여기 계세요.
이거 됐어?
어, 그거 있어.
하지만 미안해 얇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 미안해 너.
어, 너가 찍은 거 보내줘야겠다.
아, 이게 참, 정, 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유 참.
내가 아마 가장 먼저 생일 축하했을 거야.
어, 진짜.
<laughs> 스테이들 중에 설레발 오졌다. <laughs> 일월 이십오일에 생일 파티하기 성공!
지금 일월 이십오일.
그럼 아무도 저에게 관심이 없으시겠지만 어때요? 저 긴 머리도 잘 어울리죠? <laughs> 머리를 좀 가발을 한번 붙여봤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늘 뽀포집에 왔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 바인더 자체가. 보여드려도 돼?
응, 응.
같이 보실래요? 이게 이제 반사광이 안 비치고 제일 예쁘게 볼 수 있는 자세라서. 어, 이거, 이거, 이 포카 그냥 엘포인가? 이거 다 엘포구나.
어, 이거, 이거 다 입고.
다 엘포.
이거는 그 뭐냐. 아, 그 포토북에 있던 거. 잘랐어.
포토북, 아, 자른 거네. 이거는 한정, 다 노이, 노이즈고, 여기 인생. 이것도 고생, 이건 고생. 아, 이거 진짜 애기 포기. 애기 포기. 아, 순서 상관없이 다 들어있구나.
어, 막 꽂았어.
막 꽂았구나. 그래도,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초능력 그거, 그거네. 그 트레일러.
응,
어, 이거 예쁘다. 라이반터.
응.
증사.
순서가 뒤죽박죽이야.
헉, 이거 폴라 진짜 예쁘다. 정인이 거 있었는데. 나는 이거 그것만 샀어. 폭신이 버전만. 폭신이 광인이어가지고. 데끼는 뭐야?
이거 생각 갔을 때.
<laughs> 생카!
어.
창빈이. 헉, 넌, 나 요즘 데끼 좋아. 그치만 질 수 없지. 여러분 귀엽죠? <laughs> 이거 쩌님이 그려주신 키링이에요. 이거 나중에 한번 재판할까? 사고 싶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재판할게요. 너무 귀엽죠? 뒷면도 귀여워요. 한번 속을 갈라볼까?
응.
에, 정인아 미안해. <laughs> 근데 너무 정인이들 똑같이 생겼지? 맨날 다 한 입에 먹잖아, 정인이. 응.
맛있어?
응.
감사합니다. 아이엔이었습니다.